아, 메디브 좀 힘든데.
매도.
찾을 거다.
닥쳐라 이 악마야. 피의 울음소리로 머리를 쪼개버리기 전에.
5, 4, 3, 2, 1.
바리안 제발 생각해 지켜주세요.
반, 반의 반.
제발요. 그거 빌어야 돼.
장난이야. 어서 가자.
쌍검 들어오면 우리 못 막는 거 아니야, 근데?
아, 막을 수 있어. 막아, 막아. 난, <laughs> 난 그거보다 변이가 더 무서워.
아, 까비. <laughs>
아씨.
모노.
좀 알아. <laughs> 던져버려. 어? 뭐야?
<laughs> 뭐였지?
진짜 없네.
바리안을 찢어봅시다.
다음에 내놔요.
당연하지. 아, 근데 제 7렙부터면은.
야, 우리.
네.
우리 동맹에게 지원군이 필요해.
아. 킹살자.
우리 동맹에게 지원군이 필요해.
화장실 갔나 보다.
이제 머지않아.
메리브가 안 보여요. 메리브가 안 보여요. 메리브가 안 보여. 아래 갔나? 위에 갔나? 위로 와. 아래 갔네. 아, 좋겠다.
네 목숨을 내놓아라.
아, 좋겠다, 진짜.
구준의 거. 모를 줄 알았지. 알고 있어. 내가 바리안 얼마나 했는데.
너한테 갔을걸? 메리브?
어우.
이제 머지않았어.
어우,
그래, 이번 구슬이나 먹어라.
아, 이렇게 주면 안 돼.
아, 영웅들이여.
어, 쉣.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
아, 안 돼. 어. 이렇게 갔다. 아, 야, 근데 뭐 여기 살았네, 진짜.
와, 저 까비.
영웅이 지금 가버린 거야?
밀지 마, 밀지 마.
내 장난감인데?
개까비. 아.
날 치유한 현명한 선택이었다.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아, 쟤 참은가?
저것들을 모으거라.
미친놈이야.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시도는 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씨발.
것이야.
영웅이 돌아왔다. 만세!
상관나면 안 움직이네.
지금 한 거잖아. 지금 이제 그거 버퍼링 쿨 도는 거잖아.
아, 오케이.
명예와 영광을 위해.
어, 나이스. 아, 뭐야.
내 앞서스로 죽이지 마.
야, 세 개, 한 개, 세 개.
와우! 와우!
치유함 현명한 선택.
회사 죽겠다.
어? 이걸? 이걸? 이걸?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한 번 빠졌으니까. 던져, 던져, 바로 던져. 아, 씨. 어디 있어? 아, 못 먹었네.
하, 까비.
먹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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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먹었다.
먹었으면 이득.
어.
경험치 차이도 만나고?
도살자가 비슷한 거
도살자가 꼬라박아서 이긴 거 아니야?
명예와 영광을 동맹에게 지원군이
또 가만히 있어.
어, 개쎄.
필요해.
특성이다.
힘이 넘치는군.
개센데?
저거.
68킬 나왔어.
아, 바보잖아. 저거. 회복지거리. 캐사야,
내려가는 중.
부르기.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
피의 울음소리가 널 반으로 쪼갤 것이다. 명예와 영광을 위해.
top을 안 오는데 우리가 왜 경험치가 밀릴까? 아, 이제 좀.
어, 죽겠다.
아, 저기 있구나. 씨앗을 모아라.
네.
적이 모으기 전에.
까비.
아유,
앞으로 쭉 뺄게.
캐사야.
아씨.
그리고 우리 못 먹어.
이게 맞네.
저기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네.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나 잘 알고 있다.
비 많이 내려.
두 마리 엄청 먹는데. 아, 너 스킬 한 번만 뿌려주지.
널 박살내주마.
아, 에이, 빼자. 못 갔어.
치유해줘서 고맙다.
야, 안 보여. 나 위치 안 보여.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
오!
번비 따위 부셔주마.
그래서 안 보여, 주면.
경험치가
여기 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 승리가 아닌 죽음을 한 녀석.
아, 까비. 경험치나 맞춰야지.
세상에? 1대1이야, 괜찮아.
우와, 내 장난감에게 새로운 특성이 생겼어.
화려한 모자니까.
제 거강.
어,
우후!
난 전투에
괜찮아.
이겼다 또
굶주렸다.
룰.
이겼다.
기용마. 양변이다.
내 작은 씨앗이 곧 자랄 것이다. 수집할 준비를 해라.
아씨, 모기.
아, 다시 왔다. 골드 2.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내 영웅들에게 새로운 특성이 생겼어. 안 돼.
씨앗을 모아라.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말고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니까.
뭐, 그건가? 버리.
아, 척살 찍어야 되나?
찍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척살 찍어야 될 것 같아. 아,
누굴 먼저 치유해야
뭐, 이게.
나 뭐해, 나
야야야야야, 이거.
스킬이 다 꼬였어.
반으로 쪼갤 것이다.
최선을 다하겠지만 우선은 치유의
맞다. 아, 잘. 이것도 없나?
땡길 필요까지는 없는데.
어.
아, 저 자꾸 구슬 뺏어가네.
덤벼봐라. 날 치유하고 현명한 선택이야.
평타특이네, 태사. W까지 쳐라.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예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
씨앗이 자라는 게
아, 이거
누굴 먼저
느껴진다.
우리 궁이 먼저 빠졌어.
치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다.
준비는 됐느냐?
아이고, 라인이 너무 안 좋은데.
음.
전투를 시작하자.
그래도 한 번 먼저 치면 몇 번씩 먹었겠다.
아, 자연의 위대함이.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
적인 공격은 날.
와,
아, 쉣, 뭐야.
저걸 스텝 하냐?
덤벼봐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메디브 걸렸다. 아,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메디브 안 죽는 거 봐.
아, 씨.
날 치유하고 현명한 선택이다.
아, 메디브 안 죽었어. 아, 진짜 딸피였는데.
그래도 뒤졌을 것 같은데.
네 목숨을 내놓아라.
아이씨.
아, 좋아.
치유해줘서 고맙다.
치유 안 하고 뭐 하는 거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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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폭풍의 영웅들은 아무도 막을 수 없지.
야, 망근주.
너의 보잘것없는 학살도 이제 끝이다. 이제 죽어.
야, 근데 땡기던 도중에 뒤지냐?
모두가 공격한다.
어둠이 밀려오는구나.
죽지?
아, 무적이 아니구나.
무적이 아니니까. 내가 던졌는데 거기 땡겼어.
어,
<laughs>
양배 너프 먹었나? 왜 이렇게 느리지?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영웅들이여.
맞아.
저기 가야 되는데? 애들 이거 먹잖아.
이거 먹고 그냥 가도.
안 되지. Oh, shit.
어. 아, 이거 먼저 자리 잡아야 되는데.
씨앗이 준비되었다. 어서 모으는 게 좋겠구나.
아우.
너무 글로 가면 애매하지.
짜잔.
아우, 역시 펩시 맛없구만. 아.
네 목숨을 내놓아.
건물 빠졌고.
모두가 진격한다.
아니, 바리안이 들어오면은 우리 막아줘야지. 나 궁으로 막으면 되는데 양변 끝이 나. 아, 그게 걱정. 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내 영웅들이 더 강해졌어.
올라간다, 여기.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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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가자, 아래로 가자, 아래로 가자, 아래로 가자.
아, 뭐해!
왜?
던지고 피업하면 되는데. 아, 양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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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씨.
방금 건 진짜 멋졌어.
와, 저걸. 메디브가 남긴. 메디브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다. 나이스.
아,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한다.
여길 밀어야지, 친구들. 아, 어잉?
시작했어.
그걸 왜 물어, 멍청아.
일으켰다, 악당아.
어, 지훈아 너한테 말해놓으니까 안 까먹었어.
다행이네. 그걸 간다고?
같이 가줘도 돼.
아씨.
이거 이대로 그런 거.
악당아, 너희의 요새는 내 영웅들을 막을 수 없다. 너희 성채는 널 보호해주지 못한다, 악당들아.
뭐 어떡할 건데.
아,
아, 저 변이가 미쳤다. 그만, 그만, 그만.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도살자 고기가 아직 200개가 안 됐네. 앞에서 잘라야 되는데.
그니까. 더 안 와, 안 와.
근데 쟤네 안 올 것 같은데. 아, 들켜버렸쥬?
아, 맞다.
<laughs> 메디브가 있었쥬?
깜빡해.
나봐, 이거 쭉 빼기.
씨앗이 자랐구나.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고.
아,
날 치유하고 현명한 선택.
먹어야지.
아유, 드리블을 그렇게 하니.
어? 잠깐만. 끝났다, 끝났다.
킬각이다.
가는 거 아니지?
반대로.
적의 공격으로 날 이길 순 없다.
아우.
나 집에 갔다 말아.
쓸만하게 죽어라!
굳이 이걸?
이제 죽어라!
안전하게 가자고. 어차피 쟤네 저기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잖아. 그 쭉 빼.
왜?
쭉 그 몰고 빼면은 어그로가 한쪽으로 가가지고 그거 때릴 때 이렇게 먹을 수 있어. 그래서 쭉 뺀다는 거였어.
아,
내가 먹었잖아, 임마.
아이고야.
캠, 캠. 괜히 저기서 양변 터지면은 진짜. <laughs>
나 뒤에 있지.
먹어. 왜 안 먹어?
이 용병들을 설득해 우릴 따르게 하겠다. 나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 넌 박살내주마.
뭐야,
아, 그래.
우와, 게임 내가 해도 되는 거 맞아?
바로 시작하면 기분이 생각이 없.
정의.
저 집을 가.
씨앗이
아우, 그만.
뭐,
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 어서 가져와.
오, 너무 많은데.
너무 뺐다.
정말 유능한 시종들이군. 내 공포들이 네 적들을 짓밟을 것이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하! 이 도박은 상대도 안 돼.
존나 뻔하게 패스 준다 나보고.
어, 미안.
아, 너무해.
<laughs>
아직 연습이라고 했잖아.
발라손 좀 세게 해.
너희 형제는 널 구해내 간다, 땅들아.
양변, 양변, 양변. 캠프 돌린다. 발라랑 둘 있을 텐데.
위엔 둘. 아,
까비.
다 돌린다. 죽겠다. 빨리 막아야겠다.
아래부터 와가지고 위에는 어차피 저거
나쁘지 않네.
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
뭐야.
명예와 영광을 위해.
어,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어, 지금 직전. 아,
구르기가 있는 이라서.
날쌔 저거. 근데 쟤네는 평타지.
시간이 되었다.
그냥 주자니 탑이 조금. 아, 이거 먹겠다.
해야 할 일을 하거라.
먹었어, 먹었어. 켈타스 40개 못 먹었어, 지금.
널 박살내주마.
치감 40% 미쳤네.
시작이다.
아, 양변 좀, 양변 좀.
아.
자꾸 붙어. 아, 짜증나게.
아직 보여줄 게 남아있다.
이 정도면 끝났지?
피의 울음소리가 반으로 쪼갤 것이다.
200레벨?
악행의 대가를 치러라, 악당아.
현명한 선택.
200레벨이 나보다 딜이 나죠?
아, 3분 나중에.
매우 보라보라한 파인애플?
이렇게 안 맞지?